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기워기 TV의 뽀삐입니다. <laughs> 나 아직 1편 안 했단 말이야. 유튜브로 보긴 했는데 다 보진 않아가지고 2편 하기 전에 약간 좀 맛보기식? 남들 다 챕터 2 할 때 나 혼자 챕터 1 하기. 단물은커녕 쓴맛 나는 퍼피 플레이타임. 안녕? 오케이, New game. 싱크가 안 맞는데 근데 이거? 보통 이때 파피 플레이타임 딱 싱크 안 맞는데? 몇 초 느린데? 뭐지? 오. 엄청 시작. 먼저, 오, 깜짝아. 아, 약간 싱크 안 맞았었는데 이건 그냥 오류인 듯. 이렇게. 여기다 꽂는 건가? 어디다 꽂는 거였지? 아, 여기?
Hi, my name is Leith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Playtime Co. Toy Factory.
뭐라는지 모르나.
If you're seeing
뭐야 이거? 여기서 했던 것 같아. 아, 그래, 요거. 자, 한번 외워봅시다. 초, 분, 노, 빨. 초분노빨. 무섭다. 갑자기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초, 분, 노, 빨. 오. 아, 이거다. 안 잡아주는데? Playtime. Grab pack. 저렇게 하는 거다. 오, 약간 옛날에 그 손바닥 사탕처럼 생겼다. 멀리 있는 걸 당길 수 있어요. 너무 신기해. 어? 맞나? <laughs> Thank you. 오. 오. Oh, yes. 막혀있는디?
안돼. 점프. 오. 뭐야, 안녕? 화기구나 너가. 아, 더러워! 키읔? 어디로 가야 돼요? 아까 내가 왔던 곳. 네. 뭔 소리? 너 어디 잠겼네. 아, 찾아야 돼 또. 어디? 어, 뭐야? 안녕? 이 나쁜 놈 맞죠? 야, 나 유튜브 썸네일로 좀 봤거든. 근데 아직까지는 무서운 건 그렇게 없네. 어, 맞네. 아, 고맙다. 야, 고맙다. 아, 응. 뭐야 이거? 어, 뭐야? 우와. 오. 뭐야? 아, 해리포터 같은 데서 본 적 있는 것 같아. 불이 켜졌어. 밝다. 아, 이제 좀 밝네. 아, 오케이. 이거 어디 갔어? 공포영화 같은 데 보면 막 여기 위에 있고 그런데 없네. 어디 갔지? 갑자기 튀어나오고 갑자기 무슨. 아, 안 갈래. 어, 나 안 가. 어, 나 안. 아이씨, 반대쪽이겠지. 아니네. To hell. 지옥. 씨, 아, 깜짝아. 아, 깜짝아. 깜짝아. 소독. 어, 깜짝 놀랐네, 씨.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조용히 못해?
이렇게. 뭐야 이거? 아, 연결되는구나. 오씨 깜짝. 저거 뭐야? 오씨 깜짝아 씨. 저기 보고 있었어 쟤. 야, 스토킹 범죄, 스토커 범죄야 임마. 응. 응. 아, 이거 찾는 거구나 이거. 오케이. 바로 찾는 게 찾았다. 요거다. 앉는 키가 있구나. Teabagging. Yes. 쉽네 근데 게임이. 퍼즐 게임인데. 저 뭐야, 고무장갑 저거 뭐야? 새로운 손을 나에게 달라? 오, 두 개의 손. 길을 열거라. 오, 여기 허기워기 나온 데 아니야? 여기 막 갑자기 막 튀어나오잖아. 여기서 나오나? 아니네? 그건데 이거? 퍼즐. 아까 했던 거. 여기 가서 이렇게 해서 안 가져. 앞으로 안 가져. 으. 안 돼. 1. 길이 없네. 그럼 내 몸도 전기로 만들어진 거 아니야? 안 되는데? 전기 안 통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됐다. 한 다음에 촤! 오씨 깜짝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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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반대쪽으로 안 가죠 씨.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갑자기 나온다고. 오씨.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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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 짜짜, 오씨. 뭐, 오씨, 깜짝아. 에이, 뭐야. 시라꾸라꾸랑, 뭐, 시라꾸라꾸랑. 아, 또 그거다. 아닌가봐. 한계에 도달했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오. 오, 뭐야, 뭐야. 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사이로 갈 수 있나, 이렇게? 오? 오, 갈 수 있는데? 이러면 또 안 되잖아, 이게. 이쪽으로 가야 돼. 아, 진짜. 아우, 답답해. 아이씨. 공략법 보고 와야 되나, 이거 결국? 아니야, 내 힘으로 풀 거야, 나는. 나는 슈퍼 킹 짱짱맨이기 때문에 나는 풀 수 있어. 아, 이거 다 알아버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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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버렸다. 한 다음에 여기로 가면은, 아, 오, 됐다. 오씨, 깜짝아. 아씨. 아씨, 깜짝아. 아씨. 아, 겁나 깜짝 놀랐네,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아, 깜짝아, 씨. 아이. 아, 심장 아파. 아. 야, 너 왜 나 따라 쳐다보냐, 나. 너 나 좋아하냐, 나 임마? 어? 나 좋아하냐? 야, 나 좋아하냐? 아, 장난감 만들어주는 거구나. 먹었나? 뭔가 먹었어. 여기다가?
오케이, 다 된 거. 여기 가면 갑자기 불이 탁탁탁 켜지면서 뭐 들어가기 싫은데 뭔가. 여기서 나왔나? 거기 여기? 아, 여기가 길이었잖아. To hell. 안 열리고. 으아! 아씨, 잠시만요. 왜 있어, 너가. 아씨, 봐봐. 쟤 아까 착한 척 하란 거라니까. 어, 뭐야. 아, 여기구나. 아, 오케이. 아씨, 깜짝아. 아우, 씨, 겁나 놀랬네, 진짜. 나 팔 한쪽 어디 갔어? 나 팔. 이거 찾았다. 아씨. 오씨, 뭐야, 씨. 아, 죽여버릴 거야, 진짜. 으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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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와, 씨, 미쳤다. 아, 이래서 유명한 거야, 이게? 오케이. 아, 마음의 준비. 아까 거기가 길이 아니야, 그러면. 뒤돌아서 반대쪽으로 가는 건가? 잠깐만. 오이씨, 깜짝아, 이씨. 아따, 이 자식. 별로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네. 내 동생보다 안 무서워, 이 자식아. 어디 까불고 말이야, 이씨. 어? 퍼런 괴물 자식이. 으. 오씨. 아, 여기. 오케이. 아, 오케이. 길을 찾아버렸고, 이건 몰랐지? 여기고. 오케이. 아래로, 오케이. 아, 위, 아래, 위, 위, 아래, 오케이. 와, 씨, 야, 겁나 빠르네. 쟤 왜 저렇게 빨라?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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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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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아, 여기 안 올라가질 텐데. 안 올라가질 텐데, 제발. 어디로 가라고, 어디로, 으아! 어디로 가라고요. 집중한다, 진짜, 집중한다. 나 아까 길 다 외웠거든. 나 길 겁나 잘 찾았거든. 오케이. 아, 저기서 왔는데 갑자기 얘가, 아. 안 봐, 안 봐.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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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봐. 아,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아, 뒤에 안 봐. 아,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냐고. 미끄럼틀 탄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 쭉 일자로 가다가 오른쪽 왼쪽 확인해. 아, 여기. 아, 여기. 오케이. 웅크리기. 오케이. 오른쪽. 오씨. 오씨. 아니야, 빨리 열어. 솔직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오케이, 열어 지금. 아씨. 아, 진짜 저거. 아, 너무 무섭게 생겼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탈출? 아닌데? 오씨. 어떻게 저거. 오씨. 앉아. 잘 가라, 이 자식. 오씨. 오, 야, 좀 아프겠다. 오씨. 어, 바이. 내가 이긴 키키빙빙. 역시 인간은 승리한다. 이게 당근여우야. 봤어, 임마? Stop. Go back. Run. No. Danger. 위험하다니까 가지 맙시다. 뭐야, 외할머니 집인가? 외할머니 저 왔어요. 외할머니 저 왔는데 좀 무섭네. 아, 나 이런 것도 너무 싫어. 오르골 소리 이런 거 진짜 개무섭단 말이야. 여기로 가라는 거 같거든? 와씨. 뭐야, 나 잡았어 이거? 그냥 눌렀는데 잡혔네? 와씨! 하지 마라 진짜.
You opened my case.
뭐라는 거야? 아, 끝났어? 아, 씨. 아, 나, 아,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심장 bounce bounce bounce. 아, 오늘 퍼피플레이타임 챕터 1 했고요. 이 영상 좋아요가 20개 넘으면 할게요.